네, 다 찾으신 것 같은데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하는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화를 목도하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맡게 된 본문, 세 번째 본문이 다 유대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이러한 대화 속에서 유대인들에 대한 반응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반응 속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그들의 심성을 확인하게 되지요.
우리가 이 지점에서 한 가지 돌이켜 봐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질문을 받습니다. 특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이죠. 왜 교회에 다니느냐? 왜 믿음을 가지느냐? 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그 수많은 질문 앞에 우리가 뭔가 탁월하게 대답해야 할 것만 같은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탁월하게 설명하지 않아서, 그들의 질문에 합당하게 대답하지 않아서 아, 나의 부족함 때문에 그들이 믿지 않게 된 것은 아닌가. 아, 이런 믿지 않음은 우리 가족 속에서도 발견하게 될 텐데요. 아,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기도 하고 우리가 잘 설명할 수 없음을 돌이켜보기도 한단 말이죠. 아, 물론 그 부분이 교회로 인도하거나 하나님을 한번 바라보게 하는 도구로서 작용하기에 우리는 그 책임을 다하여야 하겠지만, 우리는 사실상 우리의 믿음을 돌이켜보면 왜 믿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고 정확하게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한번 돌이켜보시죠. 우리가 믿게 된 것은 어떠한 근거가 확실히 마련되었기에 나는 믿기로 결정한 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아, 어느덧 불현듯이 내 마음속에서 말씀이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에 대한 증언들이 내 마음속에 믿게 되어지는, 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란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였다는 사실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여러 가지 열매로 확증하게 되면서 어느덧 믿어지는 나를 발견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왜에 대한 대답을 우리는 사실 할 길이 없습니다. 방도가 없는 것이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변증하며 설명해 나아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겐 있긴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짚어야 하겠죠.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받긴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질문을 해야 합니다. 어떤 질문을 해야 하냐면, 왜 믿지 않기로 하셨습니까? 를 질문해야 합니다. 왜 신앙을 갖지 않기로 하셨습니까? 왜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까? 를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 우리는 마치 그들은 어떤 근거를 또한 본인에 대한 입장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당연히 믿지 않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뭔가를 설명해 내야 되는 것에 수세에 몰리기도 하는데, 사실상 그들이나 우리나 출발은 똑같습니다. 아, 우리 또한 하나님을 증명해 내기가 어렵고 그들 또한 하나님 없음을 증명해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들 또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본인들의 입장과 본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기로 결정한 것과 교회를 다니지 않기로 결정한 것에서는 본인들의 수많은 나름의 전제와 생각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본인들도 바라봐야 합니다. 믿지 않는 것이 당연한 삶으로 누리게 하지 않고 왜 믿지 않기로 하였는지, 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지, 왜 하나님 없음을 증명해내지 못하는지를 그들에게 물어야 합니다. 아, 유대인적 반응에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질문과 대답 가운데 예수님을 자꾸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그들의 입장들을 보게 되거든요. 그냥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심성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늘 도사리고 있는 내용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심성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봐야 하며 또한 나아가서는 우리는 이렇게 유대인적 반응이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도사리고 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꾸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 하지 않으려는 심성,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자꾸자꾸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려는 심성이 우리 가운데 도사리고 있기에 예수님과 유대인의 대화 속에서 유대인적 반응이 내 안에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자꾸 확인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확인 속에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이전의 명절은 초막절이었습니다. 이 수전절은 초막절 이후 한 삼 개월이 지난 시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신약과 구약의 중간시대, 중간시대 사백 년의 기간이 있는데 이 사백 년 때 예루살렘 성전이 탈환이 되고 그것을 다시 한번 되찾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게 카톨릭에서는 마카비서라고 해서 마카비 가문이 성전을 탈환해서 회복하는 것에 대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성전을 다시 한번 회복한 것에 대해서 기념하는 절기. 이 절기 때는 팔 일 동안 촛불을 켜놓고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절기였습니다. 이런 절기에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에 거니십니다. 이방인들 옆에 있는 곳인데요. 나중에 사도행전으로 가면 제자들이 이곳에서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곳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보게 되고 에워싸게 되죠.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이게 우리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라는 건데요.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아, 뭔가 혼란하게 한다, 갈피를 못 잡게 한다 라는 것으로 지금 예수님께 공격적으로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아, 그러나 우리는 이 유대인의 질문을 앞에서도 계속 확인하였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안 하셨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죠. 계속해서 드러내셨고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질문에 반응을 하셨으며 대답을 하셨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인지를 밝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또다시 질문을 하죠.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이전에 들었던 것에 대해서 전혀 받아들이지 않으니 똑같은 질문을 되풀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에게도 도사리고 있는 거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니 아무리 들어도 기억에 남지가 않죠. 수많은 말씀을 봐도, 수많은 탁월한 설교를 들어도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는 것이 없으니 내가 받아들이지 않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전제와 내가 받아들이려고 하는 생각의 구조와 내 삶의 방식이 있기에 그것을 자꾸 회피하려고 하니 안 들은 것만 같고 명확하게 나에게 얘기하지 않는 것만 같은 거죠. 그러니 자꾸 밝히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새롭게 하소서라는 아, 기독교 방송이 있습니다. 아, 그 가운데 좀 오래되었는데요. 어떤 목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듣는다고 하는 목사님이 아, 간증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씨들이 묻죠. 아, 오늘날에는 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때 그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으니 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것이 맞고 그른 거를 우선 넘어서서요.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느냐 안 듣느냐에 대한 분별은 우선 차치하고 그분의 말씀 자체는 의미가 있죠. 정말 따르려고 하는가? 우리는 말씀을 듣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음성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지만 내가 정말로 그런 음성을 듣게 될 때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 볼 만하죠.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도 없는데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라고 요구하니 그 음성을 들려준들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겠습니까? 아, 의미가 있는 우리를 돌아봐야 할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밝히 말씀하소서. 사실 밝히 말했건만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이들의 심성 때문에 들리지가 않는 것이며 납득이 안 되는 것이며 예수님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이십육 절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아무리 말하여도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일갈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양이 아니기에 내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을 뿐더러 나를 따르려고 하지도 않으니 너네들이 내 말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부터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믿는 우리가 아, 어떠한 위치 속에 있는지를 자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우리 곁에는 수많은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서 때로는 속상하기도 하고 빨리 하나님께서 좀 깨우쳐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단 말이죠. 그와 더불어서 우리, 믿는 자리에 있는 우리의 위치가 어떠한가를 확인해 보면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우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시죠. 이게 사실상 아, 설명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은 부분입니다. 아, 우리의 믿음이 부여된 과정을 설명해내는 것이 굉장히 은혜가 되거든요. 우리는 그냥 결과적으로 나는 믿기로 했어 것뿐만 알기 때문에 내가 믿기까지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막대한가, 얼마나 위대한가를 잘 놓치게 됩니다. 내가 믿기로 결정한 나의 결정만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결정이 있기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은 굉장히 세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본문만 봐도, 이십칠 절만 봐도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그 전에 알아야 하겠죠. 알기 위해서는 음성을 들어야 하겠죠. 음성을 들으려면 양이어야만 합니다. 내가 믿고 따르기 이전에 그 말씀이 들려야만 하고 그 말씀이 들리려면 양이어야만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하고 부르심 가운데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셔야만 그 말씀이 내 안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과정 가운데 순종의 삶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 이 세밀한 하나님의 작업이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믿는 것이 대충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한 일하심 가운데 우리가 그 은혜를 부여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팔 절, 이러한 자들에게 영생을 허락하셨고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확언하시죠. 아무에게도 우리가 뺏겨지지 않는답니다. 어떤 이리와 늑대가 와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 사람들이 뺏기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면서 이십구 절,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크심 때문에 빼앗길 수 없다라고 계속해서 확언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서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추궁하고 있죠. 그것을 삼십칠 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삼십칠 절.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아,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고 있고요. 나라는 존재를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그렇다면 내가 행한 그 일에 대해서는 믿으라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두 가지가 성경의 커다란 맥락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 이것이 우리 믿음 가운데 계속해서 확인해야 할 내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늘날에는 어렴풋이 믿는 믿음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참된 믿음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교회에서 들은 풍월은 많고 내가 교회에 다닌 연수는 많으니 어렴풋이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해서 내 스스로 구원에 대한 확신을 내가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의 실체를 드러내면 도대체 무엇을 믿는지가 굉장히 희박해지지요. 하나님이 뭔가 계신 것쯤은 나도 믿어 정도로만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확인해야겠죠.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려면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성령님은 누구신가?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일에 대하여서 그분이 누구인지를 밝히 아는 맥락 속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돌이켜 봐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 읽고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 이 부분이 의미심장한 부분입니다. 유대인들은 그토록 믿지 않으려는 경향 속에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떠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로 거슬러 올라가죠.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으로 다시 장면으로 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장부터 펼쳐지는 가나의 혼인잔치, 니고데모, 사마리아 수가성, 이 수많은 사건을 돌이켜볼 수 있는 지점이 되었을 겁니다. 처음 세례 요한을 만났던 그곳으로 다시 가셔서 그동안 십 장 말미까지 펼쳐지는 수많은 사람들, 유대인의 반응들, 수많은 사건들, 그 속에서 믿음이 있는 자와 믿지 않으려는 자에 대한 수많은 경험 가운데 다시 모든 것을 첫 출발로 가면서 많은 사람이 믿은지라로 마치게 되죠. 여전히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갈리려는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점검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아, 우리의 믿음의 자리도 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믿음을 부여받았는가? 내 믿음의 내용은 무엇인가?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목자로 삼는 양은 맞는가? 그를 알고 따르려 하는가? 그러한 믿음의 확인 속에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유대인적 반응이 늘 도사리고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눈 감으려고 하고 회피하려고 하고 따르지 않으려고 하는 못된 심성이 우리 안에 있, 우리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만져주시고 말씀으로 다시 한번 조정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제자답게 온전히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의 걸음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오늘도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들에 대한 반응이 엇갈리온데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신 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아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